안녕하세요. 따단 홍쌤입니다. 오늘은 글없는 그림책 공원을 헤엄치는 붉은 물고기, 제가 지금 앞표지 뒤표지를 쫙 연결해서 펼쳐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자, 이 그림책 같은 경우는 여러 명이 여러 번 봐야지 더 이해가 쉽고 재미있는 그림책이에요. 보면 제목에 공원을 헤엄치는 붉은 물고기라고 되어 있는데 붉은 물고기 발견하셨나요? 예. 자, 보통 물고기는 어디에서 볼 수 있나요? 그런데 이 물고기가 공원에 어떻게 왔을까? 공원을 어떻게 헤엄치고 있는 거지? 이런 것들이 이제 표지 보면서 대상들과 한번 나눔해 볼 수 있겠고요. 이 그림책은 총 12장의 그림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겉표지에는 지금 공원에 아무도 없는데 이제 안에 이야기 본문으로 들어가면 공원을 가득 메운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이 보여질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첫 번째 장면, 12장의 그림 중에 첫 번째 장면을 이렇게 뽑아서 여러 명이 자세히 여러 번 봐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준비하실 수 있으면 그림책을 스캔을 떠서 모둠이나 개인에게 나누어 주시든지 아니면 그림책을 여러 권 준비하실 수 있어야 해요. 자, 이렇게 준비를 하고 대상들과 이야기를 나눔 하시는데, 자, 제가 첫 번째 붉은 물고기의 시선을 따라서 조용히 읽기, 글없는 그림책 나눔 한번 할 때 첫 번째 조용히 그림 보면서 상상해 보기, 이거 한번 안내해 드렸어요. 그래서 우선은 눈으로 조용히 그림책을 감상하며 볼 수 있게끔 시간을 주시면서 쭉 한번 12장의 그림을 넘겨봐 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두 번째, 이 그림책의 그 뒷장, 여기 지금 뒷표지에도 있지만 맨 뒷장에 보시면 7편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7편의 이야기는 사랑하는 소년과 소녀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여인에 대한 설명, 혹은 시인에 대한 설명, 혹은 꼬마 과학자에 대한 그 스토리, 또 축구를 사랑하는 한 그 남자아이에 대한 스토리, 또 시각장애인과 안내견에 대한 스토리, 이렇게 해서 7편의 이야기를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7편의 이야기를 하나씩 이렇게 들려주기를 했어요. 그래서 12장의 장면을 넘길 때 소개한 이야기에 따라서 그림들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를 아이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도록. 그래서 제가 지금 저 여자아이한테 관심 갖고 있는 마음을 저렇게 표현하고 있구나. 저 시각 장애인의 안내견이 고양이를 보고 지금 막 어떻게 하고 있구나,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집중해서 그 부분을 눈으로 이렇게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읽어내게 할 수 있도록 먼저 이야기를 한 편씩 들려주고 다시 한번 그 인물들의 그림을 따라서 이렇게 아이들이 읽어내게 할 수 있도록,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이렇게 소품을 좀 활용을 해봤어요. 이 안에는 지금 우리가 쭉 그림책을 보면서 7편의 이야기 외에 이 그 장면에 공원에 가득 메운 사람들 보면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는 인물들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소개되지 않은 다른 인물들을 우리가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자 해서 이 안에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요 뭐 작은 가방을 이렇게 좀 활용을 해봤는데 할 수 있으면 저는 그 붉은 그 물고기 모양의 가방, 뭐 요 카드를 이제 우리가 어떤 인물을 좀 소개해 볼까 하는 카드를 넣어봤는데 붉은 물고기로 된 가방을 좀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붉은 물고기를 찾아봤는데 붉은 물고기로 된 그 가방 인형은 없더라고요. 아니면 선생님들이 좀 손재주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들어서 좀 준비해 볼 수 있으면 그림책하고도 이렇게 딱 연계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그것도 어렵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요거 별거 아닌 그 그림 카드지만 이렇게 넣어놓고 제공해 주는 거에 따라서 아이들 흥미라든지 집중이라든지 또 참여하고자 하는 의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를 수 있어서 이런 소품 활용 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유용합니다. 이런 얘기 제가 따로 또 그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자, 그 12장의 그림 중에 처음부터 되도록이면 12장의 그 페이지마다 어떤 변화를 그 인물들이 그 사건들을 쭉 펼쳐나가는지 소개할 수 있어야 해서 되도록이면 첫 장면부터 등장하는 인물들 위주로 이렇게 좀 구성을 해봤어요. 그래서 요 인물들 선생님들도 한번 보시고 나는 다른 인물들이 더 궁금하다 하면 모둠 수, 내가 아이들과 나누려고 하는 대상들의 인원수, 모둠수에 따라서 이렇게 준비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요 가방을 들고 있는 요 아저씨 유일하게 중간에 등장하는 이 인물 하나를 넣어봤어요. 왜냐하면 그 벤치에 다른 인물이 있다가 그 인물이 사라지고 나서 이 아저씨가 등장하는데 이 아저씨가 그 벤치에 앉고 난 이후에 굉장히 또 궁금증을 유발하는 어떤 그림들이 계속 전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유일하게 이 아저씨 같은 경우는 중간에 등장하지만 이렇게 아이들이랑 이 아저씨의 스토리를 소개할 수 있는 것도 재미있겠다 싶어서 한 장을 넣어봤어요. 네, 그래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, 우리 아이들과 함께 붉은 물고기의 시선을 따라서 조용히 그림책 보기. 그리고 두 번째, 뒤에 소개된 7편의 스토리를 소개를 해주고 각각의 인물을 다시 한번 그림으로 눈으로 따라가면서 그 인물들이 어떻게 그림책 속에서 사건을 전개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기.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궁금해하는 소개되지 않은 다른 인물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기. 아참, 우리 아이들과 왜 붉은 물고기가 이 공원에서 헤엄치고 있을까 처음 표지 보면서 궁금한 이야기 나누었었지요. 아이들과 조금 더 시간이 할애가 된다면 처음에 표지를 보고 질문 나누었던 것들, 왜 붉은 물고기가 공원을 헤엄치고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하시면서 함께 나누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양한 아이들의 이야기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아이들이 어떻게 끝맺음을 맺는지 활동해 보신 후에 다양한 아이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봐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